그래서 스웨덴 사회보장제에 있어서 가장 중요한 개념 두 개만 더 소개를 드리겠습니다. 보편주의와 더불어서 중요한 것이 인본주의와 정상화 이론입니다. 정상화 원칙. 인본주의는 다 아시니까 제가 설명을 드리지 않겠고, 정상화 원칙은 아시는 분도 계시지만 처음 들어보신 분 계십니까? 그러실 수 있을 거라고 봅니다. 장애인 정책과 노인 정책에 관해서는 정상화 정책이 근본입니다. 한말, 한마디로 말씀드려서 정상화 정책은, 정책은 노동시장에 진입이 어려운 장애인을 수혜 대상으로 보고 돕는 게 아니고 이들의 어려움을 사회적 환경의 문제로 보고 장애에 맞추어서 모든 것을 맞춤형으로 도와줄 때, 그래서 비장애인들과 똑같은 생활을 할 수 있게 만들 때, 집에 앉혀놓고 도와주는 것이 아니라 직장에 나올 수 있도록 접근성, 도구, 환경 변화 이런 걸 통해서 심지어 보조원까지 따라가서 정상적 일을 할 수 있도록 만들어주는 게 정상화 이론입니다. 노인의 재가복지는 바로 정상화 원칙에 의해서 이루어지는 겁니다. 보통 사람, 젊은 사람, 노인이라고 제가 지금 나이가 들었다고 해서 이십 대 때 가졌던 열정이 없어졌냐면 그렇지 않거든요. 여러분들도 그 제 이 말 나중에 기억하세요. 똑같아요. 지금도 팔십 년대, 칠십 년대 들었던 음악 들으면은 나가서 똑같이 춤추고 싶은 의욕이 나요. 몸이 말을 안 들어서 그렇지. 그러니까 그냥 안에서 마음은 막 그, 저 리듬을 맞춘다고요. 이런 거 같이 똑같은 생활을 할 수 있도록 만들어주는 게 정상화 원칙 인본주의입니다. 인본주의는 개개인에 대한 존중. 이런 거 없는 보편적 복지국가는 보편적 복지국가가 이루어질 수 없어요.